이 덕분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태블릿을 버리고 떠나게 될 거예요. 맙소사, 겉보기에 단순한 망원경 상자는 올해 제가 발견한 가장 놀라운 디지털 기기입니다. 플러그를 꽂을 필요도 없고 블루투스 페어링도 필요 없어요. 휴대폰을 올려놓고 살짝 들어 올리기만 하면 거대한 HD 화면이 순식간에 펼쳐집니다. 광학 등급 나노, 눈부심 방지 코팅은 선명하고 왜곡 없는 이미지와 눈부심 없는 생생한 색상을 보장합니다. 밤늦게 TV나 게임을 보려고 눈을 가늘게 뜨지 않아도 됩니다. 시각적 경험이 즉시 극대화됩니다. 출퇴근 중 지하철에서 서서 TV를 보거나 점심시간에 펼쳐서 개인 영화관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출장 중에는 호텔 책상에 휴대폰을 올려놓으면 바로 데스크톱 모니터가 됩니다. 기숙사랑에서 TV를 놓고 다툴 필요도 없습니다. 게임과 애니메이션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할 수 있으니까요. 커튼을 치면 나만의 몰입형 공간이 펼쳐집니다. 접으면 보조 배터리보다 얇아집니다. 여행에 가져가세요. 비행기가 연착되더라도 TV 시리즈를 마음껏 정주행할 수 있어요. 더욱 좋은 건 영화 티켓 가격으로 개인 IMAX 극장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온라인에서 50만 대 이상이 판매되었고 수많은 사용자들이 한 번 사용하면 다시는 못 써 라고 극찬했습니다. 작은 휴대폰 화면 때문에 즐거움을 제한하지 마세요. 화면을 펼치고 시야를 넓혀보세요. 이 기간 한정 특가는 재고 마지막 수량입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내일이면 편안히 누워 미소를 지으며 블록버스터 영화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